앞으로 지구상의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가 될 것이다. 그리고 화폐, 거래의 도구 역시 마찬가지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십이 년 동안 잠자고 있었던 비트코인이 움직였다. 백삼십만 원이 백사십오억 원이 됐다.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하자 십이 년 동안 잠자고 있었던 비트코인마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십만 달러는 의미가 크다는 거겠죠. 아, 백삼십만 원 투자해서 백사십오억 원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충분히 수익을 많이 봤다고 생각하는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세가 최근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가격이 하락하면서 걱정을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대로 불장이 혹시 끝나는 건 아닐까? 매일매일 가격 보시면서 순식간에 벌어놓은 거 다 날리는 건 아닌가? 조마조마하고 신경 쓰이고 걱정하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에 겁먹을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셔야 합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상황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를 채택하겠다는 추세이며 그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걸림돌이 되었던 미국의 규제가 트럼프의 당선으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죠. 이런 좋은 기회를 앞두고 단기적인 조정에 겁먹고 시장을 포기하신다면 이것은 굴러들어온 복을 스스로 차버리는 거겠죠. 과거 불장을 돌아보면요. 불장의 시작은 항상 장기 보유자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매도하고 그 물량을 신규 세력들이 흡수하면서 불장이 형성됐습니다. 이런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야 가격이 대폭등한다는 거죠. 지금과 같은 상황은 불장의 초반이라고 볼 수 있으며 아주 좋은 매수 찬스라고 볼 수 있겠고, 장기 보유자들이 시장에 비트코인을 내던지고 있지만 지난 이 년 동안 암호화폐 보유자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기준 일 위부터 사 위 보유자 증가량을 보시면요. 비트코인 보유가 이십칠 퍼센트, 이더리움은 사십칠 퍼센트, 테더는 무려 육십육 퍼센트, 리플은 이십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도세가 급증하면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지만 이렇게 신규 유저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싸게 산 코인을 비싸게 살려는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금일 리플에게 괜찮은 이슈가 나왔습니다. 최근 리플 스테이블 코인 출시로 엑스알피가 내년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은 리플의 해가 될 수 있다. 최고점을 돌파하고 뭐 십 달러, 이십 달러, 만약에 백 달러까지 갈 거라고 예상들 하고 있죠. 일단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 그 이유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지금까지 폭발적으로 성장했으며 앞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천이십오 년 폭발적인 성장이 전망된다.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내년 암호화폐 시장 성장을 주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과 중요성은 점점 더 부각되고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돈이 되기 때문일 겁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돈. 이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겠죠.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시장의 유동성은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크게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 일 위 테더의 올해 순이익이 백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대형 기업들보다 월등히 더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그 이익의 절반 이상을 다시 투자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이익금을 투자하고 있다는 건데, 일단 이 얘기는 저 뒤쪽으로 가서 다시 얘기하고, 이 스테이블 코인의 경우에는요, 수수료로 이익을 보죠. 그냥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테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개꿀이죠. 뭐 물건을 만들 필요도 없고 어디 광고할 필요도 없습니다. 뭐 어디 테더가 물건을 팔려고 노력이나 했나요? 아닙니다. 또한 뭐 물건을 만들어야 될 공장조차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저 디지털 세상 안에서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만 하면 되죠. 뭐 어디 스테이블 코인 뿐만입니까? 지금 세상에 있는 플랫폼들 다 마찬가지죠. 그들은 너무나 편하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특히 뭐 카카오톡, 어마어마한 글로벌 대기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카카오가 없다면 너무나 또 불편한 세상도 되어버렸죠. 뭐 카카오 택시, 카카오 금융, 카카오 쇼핑, 대리 등등 중개 수수료로 카카오는 글로벌 대기업이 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겠죠. 뭐 카카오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세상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산업군들을 통틀어서 가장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안에서 거래의 도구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 거의 대부분의 코인 거래는요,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가 됩니다. 올해만 테더가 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는데 내년 트럼프가 당선되고 규제가 완화되면서 소대형 기관들이 시장으로 몰려들게 되면 테더는 또 얼마나 많은 수익을 챙겨가게 될까요? 이런 꿀단지 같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과연 미국이 그냥 둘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아닐 겁니다. 트럼프는 미국을 암호화폐 국가로 만들려고 하며 암호화폐 시장을 미국이 장악하겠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역시 미국이 그냥 두지는 않겠죠. 자, 그래서 테더의 대항마로 미국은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출격시키고 이제 테더를 깎아내리고 공격하려고 할 겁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테더를 규제 미준수로 상폐시켰다고 합니다. 규제 미준수, 테더가 위험하다. 자, 앞에서 본 내용 중에 테더가 수익금으로 투자를 한다고 했죠.
테더가 비디오 플랫폼 럼블에 칠억 칠천오백만 달러를 투자, 주가가 사십일 퍼센트가 급등. 이렇게 테더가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만약 앞으로 테더가 투자에서 큰 손실을 보게 된다면 그때 테더가 엄청난 양의 현금을 확보할 수가 있을까요? 아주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만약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게 된다면 코인 시장에 대폭락을 초래할 수 있을 뿐더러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날리게 될 겁니다. 게다가 테더는 세무검사까지 제대로 받는 것도 아니죠. 테더는 재무 상태가 탄탄하다. 준비금 팔십육 퍼센트가 현금성 자산이라고 비율 내역까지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나 유럽 입장에서는 이를 확인할 길이 없죠. 불안하죠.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너무나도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내년 암호화폐 대폭락은 이 테더가 초래할 수도 있겠죠. 이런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기 전에 미국의 규제를 완벽하게 지키면서 매달마다 준비금 내역을 신고하고 있는 안전한 리플 스테이블 코인으로 갈아타려고 하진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대형기관의 대표라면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당연히 조금 더 안전하고 신뢰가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게 될 겁니다. 리플이 테더의 점유율 십 퍼센트만 가져오더라도 유동성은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엑스알피의 가격은 폭발적으로 상승하게 될 겁니다. 가격이 조금 하락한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도 없고요. 가격이 상승한다고 해서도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요, 이제부터가 시작이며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리플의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희 소통방에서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밈코인 airdrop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건 꼭 이벤트 할 때 꼭 받아 놓으셔야 합니다. 내년 트럼프가 백악관에 입성하고 시장의 열기가 뜨거워지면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냥 이 airdrop 하는 밈코인들은 다 그냥 받아 놓으시는 게 좋겠죠. 밈코인은 한 번 상승하면 막 엄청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적은 물량, 공짜로 받아놓은 이 airdrop 물량만 가지고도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공일공 오오팔팔이 칠팔이팔 번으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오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서 보유 중인 airdrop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춰주시고 문자 먼저 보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지만 자본이 적어서 투자를 해봤자 큰 수익을 볼 수는 없다. 이러신 분들은요, 내년이 오기 전까지 빠르게 시드를 늘려놓아야 할 겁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어, 링크를 걸어드렸는데 여기를 한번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단기적으로 빠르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투자 전략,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당연히 무료이겠죠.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님들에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